안녕하세요. 페이퍼 동생입니다. 음, 저번에 제가 한번 촬영을 했었거든요. 올리려고. 근데 언니가 올리기 페이퍼가, 친구 페이퍼 올리기 싫다 그래서 그냥 안 올렸어요. 하지만 오늘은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 소개 시작! 준비물은 이 펜입니다. 이 펜은 그냥 뭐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것과 비슷한 펜만 있으면 됩니다. 이거 생량 가능하고요. 두 번째, 음, 이거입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워낙 초보여서요. 이거입니다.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펜 같은 거고요. 음, 물감펜, 뭐, 아, 여기 정확히 나와 있긴 한데 정확히 나와 있는 게, 안녕하세요. 페이퍼 동생입니다. 친구 페이퍼. 어, 저번에 제가 동영상에 한 개 촬영을 했었는데 올리려고. 근데 언니 친구 페이퍼가 올리지 말라 그래서 그냥 안 올렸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꼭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먼저 촬영 시작할게요. 준비물 소개. 이거는 음, 이렇게 돼 있고요. 컴퓨터 펜입니다. 여기 컴퓨터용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렇게 컴퓨터용. 네. 근데 저는 컴퓨터용으로 그냥 안 쓰고 그냥 뭐 글자 쓰는 펜으로 써요. 이게 좋거든요. 먼저 이게 첫 번째, 두 번째, 그냥 뭐 펜이. 안녕하세요. 페이퍼 동생입니다. 저번에 제가 영상을 하나 찍었었는데 그 페이퍼 친구 페이퍼 언니가 음, 올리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못 올렸거든요. 오늘은 꼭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 소개. 네, 이 펜 네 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 한 가지씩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어머, 죄송합니다. 초보여가지고 이 컴퓨터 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컴퓨터용. 네, 이거 제가 북 같아서 쓰기가 좋더라고요. 네, 이거랑 바로 네, 이거. 이건 그냥 아무 펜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펜 모두 다 괜찮습니다. 이 펜, 형광펜, 형광라이더라고 되어 있는데요. 네, 이렇게 이런 걸로 꼭 주황색이어야 합니다. 그리고 이 볼펜, 평범한 볼펜이긴 한데 파란색은 절대로 안 되고요. 꼭 검은색. 그리고 이거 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빨간색만, 빨간색이면 다 됩니다. 네, 물티슈, 물티슈 한 장만 쓸 거여서 큰 거 별로 필요하지 않는데 그래도 네, 먼저 물티슈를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잠시만요. 네, 여기 이 물티슈가 되어 있는데요. 음, 아, 맞다. 잠시만요. 준비물 하나가 더 있어요. 이 테이프인데요. 좀 커요. 하여간 아무 테이프나 준비하시면 됩니다. 네, 이거 물티슈 있죠? 물티슈를 책상에다 음, 테이프를 붙여서 하나씩 붙여보도록, 붙여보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붙였고요. 음, 하나씩 이렇게 붙였습니다. 그 다음은 음, 이 제가 말했던 이 컴퓨터용 볼펜으로 이, 그, 뭐라 그래야 하지? 음, 잠시만요. 이 일자로 된 선 보이시죠? 자세히 보면 있거든요. 하여간 일자로 된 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는데요. 퍼져나가면 안 되냐고요? 아이, no, no. 퍼져나가면 우리야말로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이, 이거 있죠? 이걸 뭘 하지? 이 컴퓨터 여기 있잖아요. 이거 테두리 이렇게 그려줄게요. 네, 이렇게 다 그리고 왔습니다. 좀 남색 같죠? 원래 남색인지 모르고 했는데 뭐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테이프가 좀 달라요. 이 크기가. 네, 크기가 달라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. 음, 네, 이제 이 형광펜 있죠? 형광펜으로 음, 뭐라 그래야 되지? 음, 이거를 음, 여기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한번 이 테이프와 테이프 사이를 일자로 쭉 그어줄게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음, 평범한 이 볼펜, 볼펜으로 여기 이렇게 사각선을 이렇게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연하게 보이긴 한데, 네, 이렇게 했고요. 아, 참 죄송합니다. 준비물, 물풀이 하나 더 있었네요. 네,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음, 이거 보이시죠? 이거 아까 했던 거를 여기 하나씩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두 개. 어머, 빠졌네요. 그냥 이렇게 다 찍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, 이렇게 원형 모양 같은 게 되도록 만드시면 되고요. 음, 이 물풀 있죠? 물풀로 음, 뭐라 그래야 되지? 음, 여기, 여기, 여기에다가 조금씩 묻혀볼게요. 위에다 조금씩. 네, 완성! 이렇게 됐고요. 이 위에다 이 테이프를 음, 이 위에다가 물칠한 데 위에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테이프를 하나하나씩 붙여줬고요. 네, 음, 이 다음에는 요 가운데 있잖아요. 요 가운데 이거를 한 번 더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표시가 났어요. 이 위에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? 그것은 바로바로 이 물풀! 또 물풀을 할 건데요. 이번엔 테이프를 붙이지 않고 그 위에다 물티슈를 하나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물풀은 다 했어요. 네, 그리고 이 테이프 붙인 거 있죠? 이걸 일단 다 떼줄게요. 네, 일단 이렇게 테이프를 다 뗐어요. 아무것도 없죠? 위에 또. 네, 그래서 여기 안에 이 주황 색깔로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색칠을 했고요. 음, 이 위에 물티슈를 한 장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냥 이렇게 성공된 작품이고 그냥 뭐 저거 손이 가는 대로 해봤어요. 네, 그럼 이제 페퍼의 동생과 안녕!